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가는 말씀, 이사야서 삼십사 장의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방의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 심판의 예언은 곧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구원이 될 것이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에서 이십, 삼십오 장까지 계속 그러한 내용들, 한편으로는 심판에 관한 메시지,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백성들에 대한 구원의 일이 하나님께서 결국 역사 가운데 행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가까운 미래에 있어서는 그들의 미래에 대한 역사의 내용들을 담고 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예언의 말씀은 아직 성취를 남겨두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함께 생각하면서 이런 말씀을 읽어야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내용에 보면 모든 대적자들을 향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이 주어지게 됩니다. 일 절 한번 가서 보십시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열국을 불러들이고 민족들을 불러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역시 불러들여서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전해줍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그들의 망군을 향하여 분을 내신다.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장차 될 일에 대하여 이렇게 과거형으로 표현하는 것, 완료가 된 것처럼 표현하는 이러한 내용들은 이러한 사실들이 반드시 성취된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할 때 과거 형태, 이미 완료된 형태로 표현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게 됩니다. 모든 대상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서게 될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열국, 민족들, 그리고 땅에 충만한 것들, 세계와 세계에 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으로 소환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사 절도 가서 보시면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많이 읽어본 표현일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이 구절을 인용하는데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내용에서 역사의 가장 마지막에 어떻게 역사가 완성될 것인가 할 때에 베드로 사도가 이 말씀을 인용해서 그렇게 될 것이다 하시는데 사 절 한번 보세요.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을 것이다. 모든 대상이 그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인데 하늘의 만상과 하늘도 그 심판의 대상에서 예외가 되지 않을 것이다. 대상에 있어서는 그 어떤 것도 예외되지 않는 보편적인 심판이 임하게 될 것에 대하여 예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진멸당하고 살육을 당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삼 절 말씀 보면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다. 우리의 상상으로는 이런 일들이 어떻게 될는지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해하기는 대단히 어려운 표현이죠. 그런데 마치 그와 같은 결과가 심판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읽었던 사 절에서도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과 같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역사의 가장 마지막 순간이 될 때는 이와 같이 모든 대상들이 하나님의 엄밀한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이천칠백여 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건네주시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심판의 대상 가운데 한 나라가 등장하는데 그 나라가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에돔은 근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에서의 후손들이죠. 그래서 이 야곱과 함께 형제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전혀 다른 나라처럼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역사 속에서는 가까이 인접해 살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과는 원수 관계로 숙적 관계를 이루었던 나라가 이 에돔 나라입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시대에도 적대적인 태도를 결코 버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대상들에 대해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의 하나의 전형적인 예로서 에돔을 소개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오 절 이하로부터 십오 절까지 쭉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에돔에 대한 심판이 결국 에돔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들에 대한 모든 심판이 이와 같을 것을 하나의 예로 설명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심판을 하시는 원인이 무엇일까에 관해서는 팔 절 한번 가서 보세요.
중요한 구절인데요. 팔 절 보시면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복하시는 날, 누구를 위해서? 시온의 송사를 위해서 신원하시는 해가 될 것이다. 이 신원한다라는 말 많이 사용하지 않는 표현이죠. 옛날에 보면 많이 사용했던 표현으로 성경에 나오는데 원한을 풀어준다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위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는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에돔의 시내, 구절에 보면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될 것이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될 것이다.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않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고 세세에 황무하게 될 것이어서 거기로 지나갈 자가 없게 될 것이고 짐승들이 그곳을 대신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에돔 나라를 심판하시는데 이 에돔에 대해서는 멸망으로 정해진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중간에 보면 그렇게 표현되죠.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섬겨 살 수 있었던 그 시작점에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멀어지게 되면서 이 에돔은 마치 멸망으로 정해진 백성처럼 되는 운명에 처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에게 마치 원수 같은 나라로 결국 역사 속에서 그런 결과를 낸 나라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이러한 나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을 하신다. 그러한 심판 앞에 피할 수 없을 것이다 하는 것을 또 말해주는데요. 그들이 아무리 몸부림을 친다 한들 그 심판 앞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보면요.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불러도 아무도 없겠다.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다. 궁궐에는 가시나무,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 품이 자라서 짐승들의 처소가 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게 닥치게 될 것을 그들에게 예고해 줍니다. 그 사실이 분명한 사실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 마지막 십육, 십칠 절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을 것이다. 왜냐? 이것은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기 때문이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구절을 읽으면서 아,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은 다 짝이 있지. 이렇게 말하곤 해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연결되고 성경에 곳곳이 서로 들어맞는다. 이런 표현으로 이 구절을 많이 이용하기도 하는데, 이 구절의 일차적인 의미는 앞에서 소개되고 있는 이 짐승들, 짐승들이 그 짝을 이루게 되는 것처럼 분명히 이 모든 것들이 짝을 이루게 된다 하는 것을 설명해 주는 구절이에요. 이것을 이제 확대해서 적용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분이 이것들을 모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실현된다. 이렇게 확대하여 적용할 수는 있는데, 일차적인 의미는 앞에서 제시되고 있는 이 짐승들의 짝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말이다 하는 겁니다. 결국 이 구절들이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 내용들은 반드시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된다. 심판이 확실하게 시행될 것이다 라고 예언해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게 되면 우리가 계속 확인하는 것처럼 지금으로부터 이백, 이천칠백여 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했던 그 말씀이 당시에는 전혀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려요. 아직 앗수르도 강대하고 바빌론이라고 한 나라는 일어나지도 않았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대적들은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도대체 언제나 이런 말씀이 이루어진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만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역사를 쭉 후대에 살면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과거에 천하를 호령했던 그런 모든 나라들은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흐르는 시간 속에서 그분의 하신 말씀은 반드시 실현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의 증인으로 이런 말씀을 읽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때는 한편으로는 구약의 여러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면서 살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직 완전하게 성취되지 않은 그 사이를 살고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시점은 세상의 끝가운데서도 마지막 자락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맞는 시간들은 하나님의 마지막 이 예언의 말씀이 더 가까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때를 맞고 있는 것과 같아요. 이천 년 전 사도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주님이 다시 오신다 하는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라 이렇게 권면을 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더 가까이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미 이루어진 일에 대하여, 또 한편으로는 아직 완성되지 않아 그 완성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에 관해서도 이렇게 말하죠. 한편으로는 구원받았다. 그러나 아직 완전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다. 하나님 역사 속에서 수많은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일이 이미 이루어졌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확인한 것처럼 모든 대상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일은 아직 남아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마라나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 하는 그 마라나다의 신앙을 가지고 그 어느 때보다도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임을 꼭 기억하며 주님의 재림을 꿈꾸고 기대하고 살아가야 되겠고, 그 모든 심판대 앞에 우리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되면 됩니다. 하나님이 대적으로 여기는 대상을 우리도 대적처럼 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상을 우리도 함께 기뻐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이 최종적인 심판대 앞에서 구원을 완성하고 영광을 누리게 될 그날이 되게 해줄 겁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 편에 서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 남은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을 드리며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께서 오늘도 앞서행하시며 주시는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교훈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당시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뜬구름 잡는 것 같은 이야기를 계속 건네주는 말들이 아무런 현실성도 없고 믿기지도 않을 만큼 전혀 그 사실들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때를 살았을런지 모르나 흐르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셨던 말씀대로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셨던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그 모든 약속이 이루어진 때를 저희는 지금 살고 있고 그 모든 약속이 최종적으로 완성될 그날을 기다리면서 가장 가까이에서 주 앞에 살게 하신 은혜를 또 그러한 기대를 저희로 잘 헤아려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라나다의 신앙으로 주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고 꿈꾸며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혼돈과 여러 어지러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무엇이 하나님의 편에 서는 일인가를 바르게 잘 분별해서 주의 편에 살게 하시고 주의 품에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